여기 T멤버십 고객님들 계신가요? 이번 주에 영화 보실 분들은 참고하세요. 오는 12일 롯데시네마에서 싱글 콤보를 무료로 제공한다는 소식입니다. 오리지널 팝콘 M 사이즈 1개와 탄산음료 1잔을 무료로 마실 수 있는데요. T멤버십 모바일에서 쿠폰을 다운받아 당일 관람 티켓과 함께 영화관 매점에 제시하면 됩니다. 제외 영화관은 위와 같습니다. 한편 롯데시네마에서 매주 화요일 영화 영원 이벤트를 열고 있는데요. 오는 11일 화, 도 놓치지 마세요. 이벤트 참여는 모바일 앱에서 가능합니다. T멤버십 고객들님들은 12일 수요일 무료 싱글 콤보를 놓치지 마세요. 사진 출처는 롯데시네마 홈페이지, T 홈페이지.
Audio Jungle. Audio Jungle.